지금 한 달 정도 된 올블랙 애기가 차 본네트에 들어갔다는 제보가 있어가지고 지금 나왔습니다. 비도 오고 주위에 차 소리가 너무 심하고 해서 그러는가 애기는 모습을 보이지가 않아요. 포획틀을 놓고 지금 기다리 있어 보는데 아무리 기다려도 지금 반응은 하지 않아요. 아휴, 살 거면은 나와주면 다행인데 애기가 너무 애기라서 저 포획틀 문이 저절로 닫힐런지도 지금 의문스럽습니다. 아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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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가. 목소리가 이제 많이 가시나?
어, 퇴근해봤다.
아이씨, 니하고 나하고 뭐 이거 뭐지?
잡아도 문제다 또. 퇴근을 해봤다. 아이고, 저건
아, 아가. 대답해봐. 아가. 아가야.
됐다, 집에.
나온나? 한번 보자. 나온나 가자. 아가야. 어디 있는지를 안 보여. 너무 복잡하게 돼가지고. 이게 119도 안 놓아주고 뭐 119도 너무 잘 함부로 할 수 있나, 그지?
그랬었죠.
아가. 저 발판 있는 쪽으로 있는 거. 아우, 깊다 깊어. 아가. 아가. 이제 소리조차 못 낸다. 아우, 진짜 애터질 일이다. 안 보여. 너무 깊고 복잡하게 돼가지고 애가 또 블랙이 돼 놓으니까 더 그래. 아가.
소리 좀 내봐라. 어디 있어? 저 뒤쪽에서 나긴 났는데. 아, 총각 일찍 바뀌네. 니하고 나하고 뭐 어떻게 할 방법이 없다. 이게 어떡하노? 아가야. 아가. 사람 소리 나니까 이제 소리조차 안 낸다. 아이고, 이놈 자식아. 아유, 진짜. 어쩔라 그러노. 아이고, 참말로 난감하네. 보자. 누가 들어갔어? 한번 보자. 아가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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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갔어. 아이고, 잘했어. 아이고, 세상에. 아우, 아우, 밤에 들어갔어요. 아이고, 잘했어. 아이고, 추웠지? 아우, 어떡하노. 아이고, 세상에. 아이고, 어찌 들어갔노? 어? 아이고, 살 거라고 들어갔어요. 응? 아이고, 이쁘다. 응, 잘했어. 아이고, 세상에. 그렇게 잡으려고 해도 안 되더만은. 아휴. 아가. 아이고. <laughs> 아가. 아가. 아이고. <laughs> 어, 가자. 아이고, 세상에 잘했다. 아이고, 어, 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. 어, 가게 가자, 이제. 잘했어. <laughs> 아이고, 무서웠어.
무서웠어.
응, 으르릉, 으르릉 한다.
무서웠어.
<laughs> 학질하는 거 봐. 응? 학살, 제 햇바닥 나와. <laughs> 아이고, 이쁘네. 고생했다, 밤새. 고생했어. 응? 아이고, 이쁘라. <laughs> 한번 보자. 얼굴 한번 보자. 아이고, 이쁘네. 어휴, 밤새 고생했네. 응? 추웠지? 어디서 왔니? 아이고, 세상에. 응, 그래, 그래. <laughs> 어, 그랬어?
아가, 아가. 아이고. <laughs> 응, 그래. 무서워. 응? 응, 응, 응.